대박. 진짜 예뻐요. 저는 롤러코스터보다 대관람차가 더 무서워요.
저거, 저거 원래 나 커피뱅에서 엄청 엄청났어.
무서워요. 맞아요. 안녕. 오늘은 또 아카렌가 창고에 가서 쇼핑을 일단 하고 어, 대관람차 탈- 타려고 언니랑 같이 나왔어요. 근데 지금 언니가 지금 앞에서 뿌야랑 통화하고 있거든요. 저기 보이는 맨날 지나가는 아파호텔, 홈플러스 같다고 했던 시계탑도 지나갑니다. 방송할 때 맨날 봤던 대관람차가 이제 가까워지고 있어요. 서서히 보이는 아카렌가. 거의 이틀에 한 번꼴로 오는 것 같은데 <laughs> 출석도장 찍으러 오늘도 왔어요. 아카렌가 창고에 도착했습니다. 근데 약간 날씨가 꾸물꾸물해서 약간 유럽 같다. 뭔지 알죠? 유짱 가방에 지금 흉기를 들고 다녀요. <laughs>
유튜버의 길.
또다시 온 아카렌가. 저는 그때 쇼핑을 다 해서 그냥 구경 중. 여기 귀여운 귀걸이가 너무 많아요. 완전 귀여운 거 아이스크림 이런 것도 있어요. 아카렌가 창고도 있어요. 줄기탱. 저희 지금 나오니까 밤이 됐는데 대박. 진짜 예뻐요. 해리포터에 나올 것 같아요. 해리포터. 날씨도 딱 좋고 나는 반팔 입고 나와서 추울 줄 알았는데 선선하니 딱 좋고 진짜 대박이에요. 아, 예뻐. 저기는 바다예요, 바다. 엄마한테 전화해야겠다. <laughs> 소희한테 전화 걸고 있어요. 안 보여? 안 보여. 이제 월드포터스로 가서 쇼핑을 한번 하고 관람차를 타러 갈 거예요. 카렌가 안녕. 다음에 밤에 또 올게. 저기 보이는 월드포터스로 넘어갈 거예요. 아까 나왔을 땐 분명히 약간 꾸리꾸리한 날씨였는데 지금 야경이 빛나는 날씨가 됐어요.
저기예요. 제가 가방을 살까 말까 수백 번 고민했던 곳에 왔습니다. <laughs> 저희, 저는 오늘도 수백 번 고민을 하겠죠? 여러분, 저 결국에 가방 샀어요. <laughs> 카메라 가방으로 사용할 가방을 사고 이제 대관람차를 타러 갑니다. 그리고 오늘의 계획은 롤러코스터도 타고 그리고 마사지를 받을 거예요. 여행 피로에는 마사지죠. 마사지를 받고 그리고 언니와 간단하게 자기 전에 맥주 한 캔 하는 게 오늘의 스케줄입니다. 지금 이 관람차를 타러 왔는데 생각보다 뭐가 많아요.
맨날
코스모월드. 와, 진짜 커요. 진짜로. 세계 최대 크기 인정. 우와, 뭐야. 롤러코스터, 롤러코스터. 두더지 잡기 같은 거 하는 데도 있고, 여기 표 끊는 데도 있고, 표 가격을 대충 볼까? 두 시간이면 충분하지 않을까?
일단 다이빙 코스터랑 이 티켓 두 개만 살까?
아, 좋아요.
다이빙 코스터를 먼저 사, 타고 대관람차를 타러.
그 다음에, 예, 예. 다이빙 코스터. 엄청 유명한 거거든요. 어, 바니슈?
はい。
바니슈 一つ, コスモクロック一つ.
はい。はい、せんごひゃくえんです。お客様もこちら大丈夫ですか？はい。
다이빙 코스터 먼저 타러 갈 거예요. 상카이에 있대요, 상카이. 네! 언니를 따라갑니다. 삼 층. 엘리베이터. 엘리베이터로 삼 층으로 갈 거예요. 진짜 오랜만에 놀이공원 오는 거라. 아니다. 혜인 언니랑 롯데월드 갔었네. <laughs> 어쨌든 오랜만에 일본 놀이기구는 오랜만에 타거든요. 삼 층 데스.
아, 떨려. 무서울 것 같아. 두근.
자, 삼 층인데 우리나라 놀이공원이랑 약간 다른 느낌이에요. 우리의 내비게이션 언니를 따라가 봅니다. 언니도 물어보네요. 엥? 놀이공원 온 기분이에요, 딱 지금. 후룸라이드도 보이고 저기 맛있는 거 파는 데 같아요. 배고파. 놀이기구 타고 언니한테 맛있는 거 먹자고 그래야겠어요. 우와. 롤러코스터를 구경했으니까 실제로 타러 갑니다. 물속으로 들어가는. 실제로 보니까 막 무서울 것 같진 않는데. 두근두근 두근. 맥주 먹고 싶어. 어, 맥주 안 된다고 딱 내 말을 들었나 봐요. 여러분, 놀이기구를 타기 전에 음주는 안 됩니다. 줄이 이 정도입니다. 많이 기다릴까봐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오늘 일요일인데도 불구하고 많이 기다리지 않거든요. 칠백 엔이고 백이십 센티미터 이상, 육십오 살 이하예요. 짐 다 맡기고 타러 갑니다. 자, 이 머리가 무슨 일이람? 지금 타고 왔거든요? 재밌어요. 재밌네요. 저희 뭐지? 롯데월드 갔었을 때 혜인 언니랑 저랑 파라오의 분노를 탔었는데 그 파라오의 분노가 기억이 안 나서 어디로 갈지 어디서 떨어질지 몰라서 너무 무서웠거든요. 근데 딱 그 느낌이에요. 언제 어디로 떨어질지 몰라서 심장이 떨어지는 줄 알았어요. 지금 제 옆에는 대관람차가 있습니다. 줄이 꽤 길어요, 얘는. 그래서 줄을 좀 기다려야 할 것 같은데 제가 해파이브, 오사카 해파이브에서 대관람차 탔을 때 울었거든요. 하여튼 그래서 내가 뭔 얘기했지? 그래서 무섭습니다. 저는 롤러코스터보다 대관람차가 더 무섭어요. 무시, 무시, 무서워요.
저거, 저거 원래.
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지금 줄이 엄청 긴데 여기 맞거든요. 일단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올라간다, 올라간다, 올라간다. 저때 거의 유우 언니 옆에서 울었어요. <laughs> 저랑 손 붙잡고 탔어요, 이거. 이렇게 보니까 하나도 안 무서워 보인다. 경사도 되게, 되게 완만하고 엄청. 여기 이때 조금, 이때 조금 무섭지 않았어? 맞아, 맞아. <laughs> 줄을 꽤 많이 서 있는데 이게 금방금방 여기 관람차 수가 많아가지고 금방 탈 수 있을 것 같긴 해요. 엄청 큰 거. 아, 너무 긴장돼. 어떡해. 드디어 여기 앞에까지 왔어요.
どうぞ撮影係お願いいたします。
어, 어, 에어컨 나와. 나무에 반짝이 무슨 크리... 어, 야, 잠깐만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살려주세요.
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.
아. 어, 언니.
아, 저예요? 어, 너가 여기 앉으니까 갑자기 발에 땀 나나 슬리퍼. 와, 이 사람 진짜 용, 진짜 용감해. 일어섰어, 지금.
나 첫 피빙 했더니 엄청 멍청 나왔어.
맞아요. 거의 다 도착했어요.
생각보다 빨리 끝나서 좋긴 하네. 생각보다 예뻐서 좋았어요. 어.
관람차까지 다 타고 나왔습니다. 안녕이야, 이제 코스모월드. 다음에 또 올게. 위에서 보니까 진짜 예뻤어요. 정말이에요. 베겐 오징어, 대구, 게놈, 정어리, 살결, 정어리 살결.
인생에서 스시로 이사 가보긴 처음이야.
<laughs>
착한 사람 눈에만 보이나 봐요.
오, 나 착한 사람. <laughs> 착한 사람.
역시 역시 착한 사람.
아, 이거 맛있겠다. 초콜릿에 쿠키가 들어있는 거. 자, 이제 기, 귀가합시다.